여러분, 방송 끝나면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읽어봅니다. 물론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고 여러분을 기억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제 나름의 그거는 전략입니다. 전략. 무슨 전략이냐? 우리나라에 얼마나 대단한 디제이들이 많습니까? 특히 라디오 디제이들. 그분들 사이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아무도 안 하는 거를 하면 됩니다. 제 책에 보면은 십 퍼센트의 법칙이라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정답을 알아도 또는 이렇게 알려줘도 실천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. 거의 안 합니다. 알려줘도 안 합니다. 방송 끝나고 문자를 몇 시간 동안 읽어볼 사람은 예, 극히 드물죠. 아무도 안 하는 거를 하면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본다고 했지 않습니까? 예, 근데 방송 끝나고 몇 시간 동안 그날의 모든 문자를 다 읽어본다는 거, 읽어보면서 메모해둔다는 거, 뭐 이런 거. 또는 여러분, 제가 책을 많이 읽는 거 아시죠? 근데 그게 뭐 제가 막 뭐 잘나고 이런 게 아니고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전략입니다. 일단 한 달에 한 오십 권씩 책을 읽는 사람이 흔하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렇죠? 흔하지는 않으니까 해보는 거죠. 나름의 그 몸부림이라고 <laughs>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